공감대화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 바람입니다. 느낌이 피어나는 이유가 상황이나 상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바람 때문이라고 우리 함께 배웠죠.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내면 안에 어떤 바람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감사의 바람이 있으신가요? 바람? 우정, 우정을 나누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집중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결정? 결정 내리고 싶은 바람이 있으세요? 배려하고 싶으신가요? 유대감을 느끼시고 싶으신가요? 참여하고 싶으세요? 공감받거나 공감해주고 싶은 바람이 있으실까요? 배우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유머러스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실까요? 뭔가 새롭게 창조해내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공동체로서 함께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싶으세요? 변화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이해하고 싶은 바람이 있을까요? 축하해주고 싶으세요? 공유하고 싶으신가요? 보호받고 싶으세요? 네, 인내, 참고 견디는 인내에 대한 바람이 있을까요? 판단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실까요? 공평하기를 원하시나요? 봉사해주고 싶은 바람, 봉사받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인정받고 싶으신가요? 편안함을 바라시나요? 관심 받고 싶으세요? 혹은 관심을 주고 싶을까요? 부지런한 바람이 있으신가요? 일관되기를 원하시나요? 평등 혹은 교감 혹은 사랑받고 싶은 바람이 있으실까요? 일치되기를 바라시나요? 평화롭기를 바라시나요? 겸손하길 바라시나요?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하세요? 의미가 있길 바라시나요? 표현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구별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세요? 성실의 바람이 있으실까요? 자신에 대한 바람, 혹은 필요, 혹은 균형에 대한 바람이 있으실까요? 성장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자유롭고 싶으신가요? 행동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긍정의 바람이 있을까요? 소속감 느끼고 싶으신가요? 자율의 바람이 있으실까요? 혹은 행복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기다리고 싶은 바람, 소통하고 싶은 바람, 재미를 느끼고 싶은 바람, 화해하고 싶은 바람, 기부하고 싶은 바람, 수용받고 싶은 바람, 확신, 믿음에 대한 바람이 있으세요? 기여, 나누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가요? 숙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실까요? 전문적이길 원하시나요? 협조해주기를 바라세요? 깨달음에 대한 바람이 있으실까요? 순발력이 있었으면 하시나요? 정직하길 바라시나요? 호흡, 숨 쉬고 싶은 것도 바람이죠. 네. 나누고 싶은 바람이 있을까요? 실행에 옮기고자 하는 바람이 있을까요? 정돈되어져 있기를 바랄 수도 있죠. 효율적이기를 바라시나요? 너그러울 수 있기를 바라시나요? 습관이 되기를 바라시나요? 조정할 수 있기를 원하세요? 휴식에 대한 바람이 있으세요? 놀이에 대한 바람이 있으신가요? 우리 아이들은 이 놀이에 대한 본능적인 바람이 있죠. 안전에 대한 바람이 있으실까요? 안전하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조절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실까요? 희망을 가지고 싶나요? 도움을 받고 싶으세요? 안정되기를 원하시나요? 조화롭기를 원하세요? 도전할 수 있기를 원하시나요? 애도, 자기 스스로에 대한 애도, 타인에 대한 애도, 애도의 바람이 있으실까요? 존재에 대한 바람이 있으십니까? 돌봄에 대한 바람이 있으신가요? 돌봐주길 바라고 돌봄 받기를 바라고 여유 있기를 바라시나요? 존중받고 싶으세요? 명예롭기를 바라시나요? 열정적이기를 바라시나요? 주관할 수 있기를 바라시나요? 목표에 대한 바람이 있을 수도 있죠. 예절이나 예의를 지키길 바라시나요? 지원에 대한 바람이 있으신가요? 신뢰받고 싶으세요? 믿을 수 있기를 바라시나요? 예측 가능하기를 원하세요? 진실되길 바라시나요? 보람을 느끼시길 바라세요? 용기 있길 바라시나요? 질서 정연하기를 바라시나요? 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바람을 좀 만나는 시간이 되셨나요? 그 어떤 바람이든 그 자체로 굉장히 가치롭다고 생각이 됩니다. 숨어있는 바람을 만나셨다면 반가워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바람을 만나는데 기여했다면 굉장히 가치로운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